안녕하세요. 어노인팅 찬양단입니다. 삼월 셋째 주 영광교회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.
오늘은 제사 차 전도주간입니다. 오후에 노방전도를 합니다. 장소는 등촌동 영광교회 주변이며 열두 시 삼십 분에 본당에서 모이겠습니다. 전도용품은 종량제 봉투와 마스크입니다. 많이 참여해주세요.
봄 성례식을 위한 학습, 세례, 입교 문답 교육을 실시합니다. 교육은 이 주에 걸쳐 진행되며 교육을 이수하셔야 문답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. 신청은 윤창조 강도사님께 해주시며 성례 주일은 사월 이일 주일입니다. 지난주 축복의 만남은 안대덕 집사님 가정이었습니다. 양육 광고입니다. 일 대일 제자훈련 일 기 양육이 시작되었습니다. 토요일은 네 시부터, 주일은 저녁 여덟 시부터 양평동 기도처를 사용합니다. 주님의 동역자 교회다운 교회 소그룹 양육은 오늘은 전도로 없으며 다음 주에 여성반 오 주차 모임이 있습니다.
교육위원회 광고입니다. 청소년부 엠티를 잘 다녀왔습니다. 협력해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. 영광 잽스 영어 성경학교가 시작되었습니다.
교회 건축 소식입니다. 교회 건축은 지난주에 삼 층 바닥 콘크리트 타설과 성도석 계단 작업을 했습니다. 지난주에 음향업체와 특수조명업체 계약을 했습니다. 오늘 예배 중 교회 건축 이야기 네 번째 영상을 시청합니다.
날씨가 점점 따뜻해지고 있습니다. 이번 주간도 주님의 은혜 아래 행복한 한 주 보내세요. 이상 일일 아나운서 어노인팅 찬양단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